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티비 하프로입니다. 어, 여기 현장은 우리 신안동진 아파트, 동진 신안아파트라고 하는 곳인데요. 저희가 대대적으로 공사하는 곳이에요. 뭐 유튜브 영상에도 뭐 여기 몇 명 들어갔다 몇 명 들어갔다 하니까 뭐 댓글 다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뭐 어, 현재 현장의 상황을 정확하게 모르고 뭐 이 댓글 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고요. 뭐 실제 제가 뭐 거짓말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목공, 타일, 가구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은 비용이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여기 올라오기 직전에도 저희 직원하고 가구의 부속을 다 블룸사 경첩하고 푸시 경첩을 이렇게 사서 다 늘려가거든요. 말 그대로 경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푸시 이거 부속하고 얼마 비싸지 않은데 그만 한 백팔십만 원치 <laughs> 정도 사서 제가 이게 솔직히 띵 하더라고요. 서랍도 아닌데 이거 경첩 한 백팔십만 원치 사니까 인터넷에 보면 개당 한 삼천오백 원, 뭐 푸시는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자동은 육천팔백 원 정도 하는데 엄청난 개수로 산다는 거죠. 그 정도 비용을 산다는 게 한 만 원도 안 되는 것들을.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 현장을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보면 지금 현재 목공 끝나고 필름까지 끝난 상태예요. 필름까지. 그래서 벽면들 보면 다 이렇게 마감이 되, 되어져 있죠. 이렇게 벽면이 전반적으로 좀 깔끔하게 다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깔끔해요. 입구방 한번 볼까요? 어, 문 같은 경우도 어, 문 한번 보여드릴까요? 문도 이게 히든 도어예요. 히든도어. 히든도어라서 손잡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오시는 분들은 문 닫아 놓으면 이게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화장실이 어딘지 모르실 거예요. 이렇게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가면 제가 세게 밀었는데도 뒤에 깡 소리가 안 났죠. 보면 이렇게 정지형 이런 도어 클로저가 이렇게 달리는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손잡이 다른 데도 있으니까 손잡이 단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입구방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페인트를 칠했어요. 페인트. 페인트를 이렇게 칠해서 가벽을 이렇게 형성을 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런 데 선반도 이렇게 짰습니다. 선반도 짜고 <coughs> 가구가 여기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가구가 뭐 도어도 달리고 책상도 짜지고 여기 뭐 색깔이 있는 장도 짜지고 선반도 짜지고 뭐 그런 부분들이 계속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전반적으로 여기 페인트 했다. 이 페인트 같은 경우도 어 삼 일 했어요. 삼 일. 삼 일. 어, 금, 금토일 했나? 하여튼 삼 일 했습니다. 삼 일. 페인트 사장님한테 삼 일치 그래서 저희가 일당하고 다 해서 드렸습니다. 저것만 해서 삼 일 한 게 아니에요. 여기 화장실 천정도 칠했고 저기도 칠했고 뭐 안방 천정도 칠하고 뭐 그런 것 좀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방. 반대방 같은 경우는 여기 수도 분배기, 이렇게 수도 분배기가 위치해 있고요. 이쪽 수도 분배기죠. 이렇게 각 개별 다 컨트롤할 수 있게 수도 분배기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크게 꾸민 거 없이 전체적인 목공을 통해서 깔끔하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달려있죠. 여기는 요게 손잡이에요. 요게 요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여는 손잡이입니다. 이렇게 손잡이. 그리고 화장실. 예, 화장실 같은 경우 지금 막 박스하고 들어가 있어서 약간 지저분한데 여기는 조금 더 깨끗해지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막 보양도 쳐놓고 해서 좀 더 깨끗해지면 보여드린다. 화장실은 하여튼 신경 많이 썼다 요번에. 그 복도 라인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필름을 감아서 구성을 했고 유리든 뭐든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그리고 거실. 거실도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문 라인하고 다 라인을 맞춰서 다 디자인을 잡아서 이렇게 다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 집이 가구도 많이 들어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경첩, 경첩하고 푸시 부속만 해도 백팔십만 원째 인터넷가 기준으로 저희도 인터넷 사요. 그냥 네이버에서 뭐 딴 데서 사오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한 백팔십만 원치 사오니까 말 다 했죠. 경첩값만. 여기 하여튼 곳곳에 가구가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도 들어가고 이쪽은 이 그 우수관이 있기 때문에 전공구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모든 이제 배관이 있거나 하면 전공, 전공구 같은 거를 만들어 준 게 좋아요. 그게 지금 보이지 않는 쪽에 뒤쪽에 만들었죠. 그리고 이런 부분에도 <coughs> 전반적으로 가구가 들어가요. 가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처음에 벽을 여기까지 쳤다가 요만큼을 다시 저희가 쳤어요. 벽을 다시 친 이유가 가구 문짝이 닫혔을 때 여기 손잡이하고 간섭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다 생각을 해서 이 그 설계를 해야 되거든요. 솔직히 저희도 처음에 했다가 나중에 붙였다고 했잖아요. 나중에 보니까 목공 끝나고 보니까 아, 가구 들어가면 여기 다 알겠는데 이래서 요 저희가 이렇게 목공을 세웠어요. 예, 별도로 저, 이런 거는 저희가 했어요. 요것도 목수분이 한 게 아니라 저희도, 저희도 말씀드렸지만 회사에 기계가 다 있고 약간은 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티비, 텔레비전, 텔레비전이 들어가고 사운드바가 들어가고, 그리고 양옆에 이제 가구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가구가. 가구는 이제 한솔 페트, 페트 제품 한솔 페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유리 글라스 이제 도어가 들어가는데, 유리 글라스 도어도 뭐 자세히 알아보시면 가격대가 있거든요. 가격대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많이 다릅니다. 어, 우리가 흔히 하이엔드에서 하는 것들 있잖아요. 내나 그런 것들로 저희도 할 예정이에요. 약간 이 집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흔히 얘기하는 하이엔드의 기준이 어딘지를 모르겠지만 뭐 저렇게 굉장히 높은 하이엔드까지 아니더라도 그 문턱까지는 가는 수준까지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다 막 라운드도 많이 접혀 있죠. 이거는 비디오폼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 <clears throat> 이쪽 벽도 전반적으로 목공을 해서 이렇게 포인트로 필름을 이렇게 감았어요. 나름 어둡고 지금 막 먼지가 타서 좀 그런데 깨끗하게 청소하면 어, 집안의 느낌이라든지 그런 것을 잘 살려줄 것 같은, 가구하고 이런 게 배치됐을 때 그런 느낌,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일, 여기 타일 이렇게 다 붙였죠. 붙이고 졸리컷. 주방 타일도 양이 적지 않아요. 주방 타일도. 졸리컷 부분도 뭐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뭐 여섯 줄, 뭐 많습니다. 졸리컷 칠 때도. 주방 타일도 한참 걸리죠. 이게 이 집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거울 자리라고 이렇게 붙여놓은, 여기 거울 자리라고 이렇게 붙여놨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방 타일도 천이백에 육백 각으로 전반적으로 구성을 했고, 후드 위치나 이런 것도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 이동을 해서 이쪽으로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돼 있어요. 전기나 이런 것도 뭐 복잡하죠. 다 이렇게 라벨링을 통해서 위치 어디로 갔는지 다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다 졸리컷이죠. 이런 데도 통상 목공으로 이렇게 우리가 쫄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럼 목공 마감을 해서 필름을 감는데 여기는 이런 부분까지도 다 졸리컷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타일 품이 많이 들어갔어요. <laughs> 전에 방송할 때 그날까지 열다섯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날 두 명 더 들어왔고, 그리고 하면서 오늘도 왔다 갔다 거렸어요. 타일이. 또 하다 보면 또 눈에 띄는 부분 있고 하니까 오늘도 와서 또 수정하고 또 그랬습니다. 이제 이렇게 쭉 작업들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이런 것도 융 콘센트, 이런 것도 타일에서 정확하게 잘 따주는데 간혹 이제 좀 크기가 안 맞거나 하면 또 따다가 또 타일 날려먹고 하면 또 다시 하고, 뭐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일하다 보면 이런 부분 이렇게 해서 타일이 전반적으로 여기까지 꺾어서 다 왔다. 그 주방 타일 양만 해도 이게 엄청나다. 그리고 여기 세탁실, 이 세탁실 같은 경우 저희가 바닥에 뭐 배수구하고 다 만들어 놓고 이런, 이런 수도꼭지도 약간 뭐 약간 디자인된 걸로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은 그 발코니 나가는 데죠. 그래서 보일러가 있어요. 보일러는 이제 린나이 거 모델을 썼고요. 여기도 다, 여기는 히든 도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히든 도어예요. 히든 도어로 이렇게 닫히면 이렇게 됩니다. 다 벽으로. 문을 다 닫아 놓으면 진짜 어디가 문인지 잘 몰라요. 저도 이게 공사, 제가 공사하는데도 와서 간혹 헷갈릴 때가 있어요. 어디가 문인지 이게. 이 벽인지 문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 놓으면, 야, 세탁실에 뭐 가져와라 이러면 친구들 오면 야, 어디가 어디야 이럴 거예요. 여기야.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딴 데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안방 건너방 먼저 볼게요. 간단하니까.
안방 건너방은 특별한 게 없이 전체적인 목공으로 반듯하게 잡아가지고 깔끔하게 구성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옆에 이렇게 히든도어 이렇게 여기서 라인을 딱 잘랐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색깔 포인트를 주고 이쪽으로 좀 은은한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그, 아, 그리고 번외 얘기인데, 어, 지금 이제 하프로가 있으니까 요즘 최근에 계속 인테리어 비용 올라간다고 계속 날라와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거 저희가 쓴 이 발렌 블랑 이 필름도 이십 퍼센트 올라가더라고요, 가격이. 그러니까 필름 값도 한 이십 퍼센트 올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석고보드, 우리 목공할 때 석고보드나 자재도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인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비디오폼 뭐 이런 거 도어락 있잖아요. 저건 이거는 뭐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가격이 생각보다 오 퍼센트, 삼 퍼센트가 아니라 코로나 때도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 것처럼 제품가가 갑자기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한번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제 명절 지나면 다 올, 다 올린다고 할 것 같아요. 여기 뭐 저건 안 돼요. 타일 반장님 왜 문 열지 마세요. 뭐뭐 어떻게 하세요? 오늘 이거 뜯어가지고 수리를 다시 했거든요. 그래서 타일 반장님 외에는 문을 열지 말라고 한 거예요. 예, 하다 보니까 전선을 빼놨는데 전선 위치가 조금 안 맞아서 이쪽 벽 타일을 하나를 좀 다시 했어요. 지금 깔끔하게 붙여져 있는데 뭐 보면 요, 요 전선 위치 <laughs> 이 전선 위치가 약간 아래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장에, 물론 장을 이렇게 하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찝찝하면 하자거든요. 그래서 그냥 옮기라고 했습니다. 이거. 그래서 요 한 장 뜯고 다시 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 글자가 적혀 있어서 그렇지 이 글자 안 적혀 있으면 이 화장실 문이 어딘지 진짜 잘 모릅니다. 저도 여기가 화장실인지 뻔히 아는데도 뭐 솔직히 조금 헷갈렸어요. 필름 붙여놓고 난 다음에 문 닫아놓으면 하여튼 깔끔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방 가벽부도 홈이 저희가 통상 하나인데 이게 홈이 두 개예요. 보면 하나는 천정까지 홈을 팠잖아요. 한마디로 유리, 유리가 들어가는 거고요. 하나는 조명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체적으로 필름을 감고 또 이쪽 창 쪽에는 이렇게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요. 그래서 조명을 나중에 연결시켜야 되잖아요. 그 연결 관련해서 전선 나오는 위치라든지 그런 부분도 전기상하고 다 협의해 가지고 주문 발주 넣고 길이대로 넣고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여튼 뭐 이런 작업들, 여기 뒤에도 뭐가 많죠. 콘센트나 융 달, 많이 달리니까. 하여튼 뭔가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별거 한 거 없는 것처럼 느껴져도 뭘 많이 한 집이에요. 이런 거 봐도 많이 한 집이니까 완성되고 나면 한번 기대해 주시면 아마 멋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이렇게까지 많이 많은 목공과 이런 타일에 공을 들인 현장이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흔치 않은데 어, 오늘 여기 영상 찍기 직전에도 저희 최 실장하고 또 얘기했지만 투자라고 생각하고 하자, 투자라고 생각하고 하자 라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내일 이제 여기가 마루가 깔려요. 마루도 좋은 거 깔리고요. 원목마루 깔리고 동화에서 가장 비싼 마루가 깔립니다. 하여튼 그 마루로 시공까지 해놓으면 완전 또 분위기가 바뀌지 않을까 하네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완공 영상 나중에 찍을 때 멋지게 찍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